우리의 일상에서 매일 사용하는 플라스틱. 에틸렌을 대표로 하는 경질 올레핀은 플라스틱, PT병, 섬유, 타이어 등 우리 일상생활과 밀접한 제품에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온실가스로 인한 지구온난화의 심각성이 대두되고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전 세계인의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온실가스의 주범인 이산화탄소를 활용한 공정이 화학산업의 주요 과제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차세대 탄소 자원화 연구단의 조창범 교수 연구팀은 이산화탄소를 활용하여 공정 온도를 저온화하고 경질 올레핀 생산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친환경적 촉매를 개발하였습니다. 연구팀이 개발한 촉매는 백금과 세륨이 섞인 이종 금속 촉매로 경질 파라핀의 탄소-수소 결합을 탄소-탄소 결합보다 우선 분해하여 기존 촉매에 비해 높은 경질 올레핀의 선택성을 보여줍니다. 이종 금속 촉매는 이산화탄소를 활성화하여 코크 침적을 억제시킴으로써 기존의 촉매가 급격히 비활성화되는 문제를 해결하고 전체 반응성을 높여줌으로써 에틸렌의 수율을 10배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촉매의 고온 안정성이 향상되어 고온의 반응에서 금속 입자의 소결 현상이 발생하여 장시간 연속 공정의 활용이 어려웠던 점을 해결하였습니다. 연구팀은 본 연구에서 비롯된 스핀오프 연구로 제올라이트 분자체의 크기 및 선택성을 제어하여 경질 올레핀을 분리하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는 동일한 기공 구조의 제올라이트에 서로 다른 크기의 유기 분자를 관능화시켜 기공의 크기를 조절함으로써 원하는 물질의 분리를 용이하게 하였습니다. 제올라이트의 관능화를 통해 이전의 제올라이트 분자체에 비해 에틸렌의 선택성이 100배 이상 증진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에틸렌과 프로필렌 같은 경질 올레핀은 합성 화학 제품의 원재료로서 다양하게 활용되어 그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경질 파라핀의 시장 가격은 셰일가스의 개발로 저가화 추세에 있습니다. 계속하여 상승하는 올레핀의 수요와 경질 파라핀의 시장 가격 저가화에 시너지적 효과로 가격 경쟁력을 갖춘 올레핀을 개발, 생산할 수 있게 되면서 시장의 안정과 경제적 이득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산화탄소를 활용한 반응으로 이산화탄소 감축 효과를 기대하고 환경 위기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 금속 촉매 및 경질 올레핀 제조 촉매 개발, 이산화탄소 캡처와 관련된 연구 논문이 공신력 있는 저널에 게재되었으며 올레핀 제조 촉매, 제올라이트 제조, 에탄 에틸렌 분리 흡착제 개발까지 특허 출원을 마쳤습니다. 현재 lab scale에서의 촉매 screening이 완료되었습니다. 본 연구팀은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이산화탄소를 활용한 촉매 생산의 bench scale 공정에 적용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제올라이트 분리제를 모듈화하여 실제 올레핀과 파라핀 분리 기술의 bench scale 공정에 적용하고자 합니다. 해당 공정의 상용화 시기는 2030년 전후로 예상됩니다. 본 연구 촉매는 이산화탄소 활용 기술에 적용된 바가 없는 독창적인 촉매로 향후 연구 개발이 완료되어 이산화탄소 활용 분야 등 다양하게 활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제올라이트 분자체 크기 선택성 기술은 분자체 크기 선택성 제어 기술에 대한 활용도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